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그래도 아직 뭐 한 달 됐나? 뭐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, 어쨌든 간에 유튜브를 하고 나서 뭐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래도 뭔가 좋은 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뭐가 좋냐면은 가끔 이제 지인들한테 연락이 오기도 하더라고요. 왜냐면 지난 한 3, 4년 정도 뭐 죽어 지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는 지인분들 중에서 이제 내가 유튜브 하는 거 어떻게 알게 돼가지고 연락이 오면 가끔씩 연락이 되기도 하는데, 그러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이 친구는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, 뭐 이런 얘기 듣는 것도 좋고, 대부분 잘 지내고 있죠. 자기 앞가림 잘 하는 친구들이고 하니까 그런 거 보면 기분도 좋고, 또 좋은 거 중 하나는 이제 제가 부모님이랑 떨어져 산 지가 꽤 오래됐는데, 이제 20살, 20살 이후로 이제 대학 올라오면서부터 부모님이랑 떨어져 지내는데, 제가 부모님한테 연락을 뭐 그렇게까지 자주 드리는 편은 아니거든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께서 제 유튜브를 보시잖아요. 제가 그리고 앞에 인트로에 제가 어떻게 평소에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얘기하면서 시작을 하니까 부모님도 보시면서 <laughs> 뭐 생존 신고하는 거죠. 그러면서 부모님도 아, 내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알고 계시는구나, 뭐 이런 거 볼 때마다 아, 그래도 유튜브 하니까 이런 좋은 점들도 있구나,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뭐 나중에 유튜브를 통해서 뭔가 더 많은 걸 해보려고 유튜브를 시작한 거긴 하지만, 이런 뭔가 크게 아직 된 건 없어도 이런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뭐 주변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이랑 연락할 수 있는 뭔가 일방적인 연락이긴 하지만, 특히 뭐 부모님은 그냥 제 거 보시기만 하시니까 뭐 어쨌든 간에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. 그러하고요. 오늘의 장세도 한번 볼까요? 어제는 제가 예상한 대로 갔었죠. 그리고 고점을 맞고 오늘 좀 내려온 형태인데, 사실 저는 오늘도 매수 보고 싶긴 해요. <laughs> 저는 이 공간은 여전히 매수로 봐야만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아래로 떨어지면 어떻냐? 아래로 떨어지면 매도로 볼 수 있냐? 그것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손이 안 나갈 것 같거든요. <laughs> 왜냐면은 뭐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죠. 근데 매도를 보려면은 차라리 아래로 완전히 뚫어주고 나서 이 아래에서 보면은 훨씬 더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, 이쪽에서는 이렇게 갈릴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횡보로 뭐 이런 가능성을 계속 보고 있거든요. 왜냐면 여기서 걸릴 수도 있고 여기서 걸릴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여기서도 매도 보기가 좀 까다롭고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바닥에서 보자니 바닥에서 또 돌릴 수 있고, 물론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보실 수도 있는데 이게 descending이면 어떡해요? 이렇게 <laughs> descending으로 가면은 그런 것 때문에 차라리 볼 거면 완전히 바닥을 뚫어주고 나서 보는 게 훨씬 더 마음 편하지 않을까. 반면에 매수는 고점 뭐 이렇게 친다고 하더라도 바로 떨어지진 않거든요. 매수는 또 바로 떨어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. 그래서 매도랑 좀 달라요. 매도는 떨어지고 나서 뭔가 아 이제 매도인가 하고 보려고 하는데 바로 빡 돌려버리는 경우를 제가 수도 없이 너무 많이 당했기 때문에 이 매도 phobia가 좀 있어요. 매도 phobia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떨어지면은 매도 보기가 좀 어렵고, 그래도 매수로 치면 한 번쯤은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물론 이렇게 뚫어주면 더 좋죠. 뚫어주면 더 좋은 거고, 뚫어주면 위로 더 볼 수 있는, 계속 뭔가 그 다음 고점까지 계속 테스트하려고 그렇게 가는 거를 생각할 수 있는데, 이 고점만 맞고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매수 탈 수 있는 공간이 나오지 않을까? 뭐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. 반면에 매도는 아 이거 타는 공간에서 또 위로 돌리는 거 아니야? 이 생각 엄청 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매도는 손이 솔직히 잘 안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플랜은 매도로 가면 안 탑니다. <laughs> 그냥 그렇게 마음 먹을래요. 누군가는 매도를 잘 할 수도 있겠죠. 누군가는. 근데 뭔가 매도 phobia가 제가 좀 있어요. <laughs> 매수병 환자라고 하죠. 매수병 환자입니다. 그래가지고 좀 그게 어렵네요. 저는 그렇게 막 매도로 간다고 이 바닥 근처에서 매도 산다는 게 약간 어려워요. 저는. 잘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매도 장인들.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그렇게 플랜을 갖고 갈 거고, 막 매매하기 쉬운 타이밍은 아니죠. 확실히 뭔가 추세가 명확하게 나눠져 있는 그런 구간은 아니니까. 그래도 이장 열리고 모멘텀 나오는 거 보면서 한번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장 시작했고요. 위로 올려치면은 매수 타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초반 움직이면 괜찮은데 여기 뚫고 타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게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.
Order submitted.
일단 매수 타려고 했는데 놓쳤고요. 한번 이탈하는 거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다시 내려왔는데 이거는 이탈로 들어갔으면은 못 버티고 좀 나왔을 것 같은데요. 일단은 <laughs> 움직임이 일단 좀 지켜보겠습니다. 이거는 들어갔어도 못 버텼을 것 같아요. 그냥 본청 치고 나왔을 것 같은 그런 움직임이긴 하네요.
Order canceled. Order submitted.
일단 보류하겠습니다. 일단 보류할게요. 일단 움직임이
Order canceled.
지금 매수 못 볼 것 같네요. 지금 뭔가 움직임이 너무 안 좋네요. 올라가서부터 이 위로 뚫고 올라오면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일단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 보류. 오늘 폐급 장세 될 가능성 굉장히 높은데요. 제가 보니까 폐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오늘 움직임이. 어우, 매매 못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딱 그냥 각이 나왔는데요. <laughs> 지금 꺼도 된다라는 각이 빡 써버렸습니다. 뭔가 매매하지 마라. 뭔가 매수가 세게 실패하긴 했는데, 아, 그래도 매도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. 내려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매도 안 볼 것 같은데요. 이거 오늘 그냥 여기서 매도로 빠져주지 못하면 위아래로 갈린다는 뜻이거든요. 이거 갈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매도 못하겠어요, 저는. 역시 매도를 못 빠져주네요, 한 번에. 매도가 세면 저기서 한 번에 빡 빠져줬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빠질 수도 있지만, 아, 그거 아시나요? 저 지금 약간 살기감지 있어, 살기감지. <laughs> 오늘 매매하면 잘못하면 손절 좀 날 수 있다. 약간 살기감지가 딱 되거든요, 지금. 이거 매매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오늘 느낌이. 와, 오늘 딱 살기감지가 딱 됐습니다. 뭔가 아, 오늘 매매하면 안 되겠다. 네, 11시까지만 딱 볼게요. 11시까지. 11시까지 딱 하고, <laughs> 솔직히 차트 계속 보고 있으면은 마우스 건드리고 싶으니까 저는 바로 산책 한번 나갔다 오겠습니다. 전 한번 산책 한번 나갔다 올 것 같아요. 11시까지 뭐 매매한 거 없으면은. 와, 아, 저는 매도 영 내키지가 않는데요. 매도 보는 게. 저는 그래도 영 내키지가 않습니다. 이 피봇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. 이 피봇이 영 내키지가 않아요. 매도 보는 게. 그러니까 매도가 어려운 게 결국 가더라도 움직임이 벌써 안 좋잖아요. 막 한 번에 빡 안 내려가 주잖아요. 자꾸 갈리다가 뭐 내려가더라도 갈리다가 내려가고 막 홀딩도 쉽게 잘 안 되고 저러면은 결국 내려가긴 하네요. 저 봐요. 저런 식으로 매수랑 움직임이 완전히 다르죠. 지금 또 튀어오르는 거 봐봐요. 저런 것 때문에 약간 매도로 손이 잘 안 나가요. 나스닥 하면은 결국 내려가더라도 되게 좀 꾸역꾸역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매수였으면 벌써 내려갔죠. 지금 못 내려가고 있죠. 결국 내려가더라도 뭔가 꾸역꾸역 내려가고 막 이러니까 홀딩도 잘 안 되고 또 방향 비틀어서 올려칠 때는 갑자기 엄청 세게 올려치고 막 이런 게 너무 심하니까 이게 매도가 진짜 어려워요. 나스닥이. 손이 막 잘 나가는 건 아닌. 아, 오늘 어렵습니다. 오늘 전 되게 어렵게 느껴져요. 오늘 장세가 진짜 매수랑 완전 다르죠, 느낌이. 매수했으면 벌써 뚫고 엄청 내려갔잖아요. 이게 느낌이 확 달라요, 확실히. 매수랑 매도랑은 느낌이 그냥 완전히 다릅니다. 완전히 타더라도. 그래서 아, 결국 내려가더라도 매도가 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전 그렇게 느껴져요. 와, 하려면 리스크 진짜 크게 지고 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리스크 있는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이런 장세면은 손절 나더라도 때려보는 거 있잖아요. 예를 들어 이게 여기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 하면 여기서 한번 때려보는 거, 그런 매매를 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막 위로 칠 수도 있잖아요, 저런 게. 아, 안 돼요, 안 돼요. 매도 매수 둘 다 힘들어 보이는데요. 와, 이거 올라오는 거 절대 못 잡아요. 매수도 매도도 안 될 것 같아요, 제 느낌에는. 와, 이건 진짜 리스크 걸고 때리는 것밖에 없는데요. 손절 날 거 각오하고. 아, 근데 안 할게요, 그냥. 이 순간 모멘텀 타면 위로 확 돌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선뜻 그렇게 안 돼요. 그러니까 앞에서 보여준 움직임은 횡보가 맞는데 공간적으로다가 돌릴 때 위로 한번 빡 돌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그렇게도 못하겠네요, 지금.
사이즈 줄여서 한번 때려보고 손절 나면 그냥 매매 끝내겠습니다. 가버렸네요. 약간 좀 더 기다렸는데 매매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. 제가 매매할 공간은 없네요. 한번 때려볼까 생각했었는데 사실 <laughs> 안 때려야지 맞는 거긴 하거든요. 근데 매매 한번 하고 싶었어가지고 손절나든 익절나든 한 번으로 끝내자 이 생각으로 해볼까 했는데 제가 생각한 타점 들어갈 수 있긴 한데 조금 위험해가지고 손이 잘 안 나갔던 것 같아요. 그랬고 그냥 여기서 매매 종료하겠습니다. 오늘은 매매를 제가 못하겠네요. 저한테 좋은 장세, 제가 매매하기 좋은 장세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매매 종료하겠습니다. 모두들 수고하셨고요. 매매 없는 날도 있죠. 이렇게 저렇게 내려가긴 하는데 <laughs> 매매 없는 날도 있는 거죠. 저는 밖에 산책이나 한번 하고 와야 되겠습니다. 모두들 고생하셨고요. 내일은 매매할 수 있길 바라면서 가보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